제가 채널을 운영하면서 뜻대로 되지 않지만 노력을 되게 하고 있는 게 있거든요. 나와 의견이 다른 건 괜찮아. 추구하고자 하는 방향이 같은 사람만 최대한 남기려고 하거든요. 근데 제가 100% 통제는 못해요. 댓글이 요즘 좀 많이 달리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일일이 다 볼 수는 없어요. 근데 한 번씩 제 눈에 띄는 채팅 중에 좀 선 넘는 게 있으면 제가 차단을 다 받거든요. 나름 검열을 좀 빡세게 한다고 해요. 이게 차단하기는 애매한데 영상으로 쫓아내시는 분들이 있는데,
키가 작아서 연애가 힘들어요. 저 키가 작아서 사는 게 힘들어요. 저 얼굴은 잘생겼는데 키 때문에 다 까이는데 이거 어떻게 된 건가요? 여자친구가 저보다 키 큰데 자존감이 떨어져요.
진짜 내가 아직도 키장남 위로해주는 그런 사람으로 보여? 옛날에 내가 다정하게 키 작아도 해봅시다. 할 수 있어요. 몇 년 전에 이따구로 쳐 말하는 거 보고 와서 내가 키장남 옹호자인 것 같아? 아직도? 진짜 볼 때마다 개빠따 마렵네 진짜. 키장남 털어내기 한 번 더 갑니다. 이 영상 보고 구독 취소하고 다시는 얼씬거리지 마. 알았어?
옆동님이 뭔데 키장남으로 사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알고 그러시는 거예요?
내 키가 160이다 이것들아. 물론 나보다 작은 사람 있겠지만 대부분 찡찡거리는 새끼들 160 초반이나 그 위잖아? 니들 오늘 잘 만났어. 내가 키장남들 핑계대는 거 하드 카운터야 진짜. 니들의 모든 논리를 난 다 개박살 날 수 있어. 왜? 내가 키장남이니까. 키 작으면 불리한 거 아니냐? 맞아. 근데 뭐 그걸 근데 누구 모르는 사람이 있어? 아니 맞아. 여자분들 상당수가 최소 자기보다 커야 된다는 기준이 많은 사람이 사실이야. 불리해. 근데 뭐? 이렇게 말하는 키장남들의 심리. 나는 키가 작아서 힘들어서 모든 핸디캡을 떠안고 있는 약자의 남자니까 이런 인생을 살아온 나를 불쌍히 여겨서 만나주는 여자가 있었으면 좋겠다. 아니라고 해보시죠. 아니 언제까지 자기가 못 가진 것 가지고 염병 떨 거야. 불공평하면 뭐 어쩔 건데. 키장남이 뭘 할 수 있죠? 뭐 프랑스 혁명이라도 일으킬 거야? 바지에 똥을 싸라 그냥 아주. 외모 관리하라고 하고 운동하라고 난 또 얘기하겠죠. 근데 안 하겠죠 님들은 또?
키 작은데 운동해도 소용있을까요?
하고 와서 말해. 하고 와서. 안 해봤잖아. 피부 뒤집어지고 어깨 좋고 살만 처진 키 작은 네 모습만 봤지 몸 좋고 깨끗하고 키 작은 그런 네 모습은 본 적이 없잖아. 왜 보지도 않고 야라를 떨어. 무슨 능지슈 있는 거야 이건 진짜. 저 운동 3년 넘었습니다. 키장남들, 저 커뮤니티에 올린 내 몸사진 보면서 내 몸 족밥으로 보이죠? 족밥 맞아. 근데 어쩌냐? 니들보다 몇 센치 더 작은 160인 내가 그 족밥인 몸으로 난 연애를 해봤는데 족밥이라고 생각하는 키와 몸을 가진 남자보다 왜 더 못해? 나 정도 몸만 만들어도 연애하는데 160이라도 지장 없다는 뜻이잖아. 아니 심지어 니들보다 키가 내가 몇 센치는 더 작아.
이런 나한테 키 작아서 연애 못한다. 야, 이 말이 참 좋게 들리겠다. 그쵸? 어려운 거 인정해. 나도 키로 뺀지 많이 먹어. 근데 어쩔 거야? 뺀지 먹는 건 바꿀 수 없는 키장남의 운명이야. 내가 그런 걸 바꿀 능력이 있냐? 없어! 취사 선택이란 것도 있잖아. 근데 여자 중에서 키가 좀 아쉬워도 다른 게 괜찮으면 만나보는 여자가 있다고! 없다고 해봐. 없다고 해봐. 어디! 있다니까? 내가 경험이 있어. 내가 산 증인이야. 니들은 여자 옆에 가본 적도 없으니까 없다고 하겠지. 없다고 믿고 싶은 거겠지. 두 번째,
전 얼굴은 괜찮은데 키 작아서 안 돼요.
야랄하지 마세요. 님들이 잘생겼으면 왜 까였을까?
키가 작아서 그런 거 아닌가요?
잘생겼으면 연애를 했어요. 미안한데. 물론 잘생겨도 키 하나로 까는 여자들 있어. 그런데 키 작아도 잘생기면 연애를 못하는 건 말이 안 돼. 세상에 내가 본 게 있는데 수십 개나? 니들은 안 잘생겼어. 키가 작아서고 뭐고 그냥 안 잘생겼다고. 이렇게 말하는 분들 심리를 또 후벼 파줄게. 주변에서 너 정도면 얼굴 괜찮지 라는 말 듣고 나는 모든 게 괜찮지만 키 하나로 억까당하는 억울한 남자다. 그래서 뭘 해도 사실은 안 될 것이다. 얼굴도 잘생겼는데 나는 안 되니까 나는 어차피 그냥 억까를 당한 불쌍한 남자다. 이런 심리지. 그냥 처나태한 거잖아. 노력하기 싫고 운동하기 싫고 그냥 세상이라는 핑계 대고 싶은 거잖아. 그래서 키라는 선천적인 방패막을 삼고 싶은 거고. 하나도 안 억울해 보여. 그냥 노력하기 싫은 개찐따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야. 잘생김이라는 기준을 명확하게 말해줄게. 잘생긴 남자는 키 막론하고 20대 중반 이상이면 연애 무조건 해봐. 여애 여자가 줄을 서거든. 키가 작아도. 구라 같지? 아니야. 님들은 구라 같겠지. 왜? 니들이 잘생긴 게 아니기 때문에. 니들이 안 잘생겼는데 잘생기게 산 사람 삶을 어떻게 알아? 잘생긴 게 어디 동네 개 이름입니까? 어디서 그런 타이틀을 함부로 써. 그리고 세 번째,
더 키 더 클 수 있을까요?
이거 급식들이지. 잘 들어. 제 방송이 밤 10시 시작입니다. 잠이나 자세요. 잘 먹고. 그리고 상식적으로 일개 유튜버가 의학적인 지식이 있겠습니까? 내가 네 키 클지 안 클지 어떻게 알아? 의사한테 가 제발! 여기서 진찰받을 생각하지 말고. 뭐 더 클 수 있어요 파이팅 이딴 말 듣고 싶은 거지? 똥 싸지 마. 당신들이 여기서 채팅 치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키 크는 골든타임 다 사라지고 있는 거야. 진짜 여기서 의사 한 번만 더 찾기만 해봐. 죽습니다 진짜. 그리고 다음,
키 크면 사회생활도 힘들어요.
얘네들 주장이 키 작으면 남자들끼리 얕보고 그런 영향으로 성격이 소심해지고 사회생활까지 연관되면서 상대적으로 키 작은 게 사회생활까지 불리하다라는 논리거든. 근데 이거는 하나의 말로 다 반박이 돼. 어쩔. 학창시절 때 남자들끼리 키 작남들 얕보는 거 있어. 인정해. 근데 다 컸잖아요. 어쩌라고. 걔네들 다 찾아가서 사과받을 거야? 못 받잖아. 그냥 현재를 살아 제발. 사회에서도 무시받을 것 같다고? 진짜 사회생활 안 해본 티 존나 나는 거야 그게. 사회에서 당신을 무시하는 게 님이 느껴졌다면 키 때문이 아니라 그냥 님의 능력 부족이야 그건. 당신이 키가 크든 안 크든 좆도 관심 없어. 님이 얼마나 돈을 물어다 줄 수 있는가 이게 중요한 거야. 그게 능력이야. 뭔 키로 사람을 차별해. 미쳤어?
사장 입장에서 키 큰데 능력 없는 남자를 쓰겠냐? 키 작은데 월급 2배 이상을 땡겨오는 남자를 쓰겠냐? 미친놈이 아닌 이상 누구나 똑같은 선택을 하지 않을까? 사회생활은 돈이 되느냐 아니냐 그것뿐이야. 뭔 사는 게 힘들어. 키로 방패를 몇 개를 치는 거야 도대체. 어떻게 사회생활을 키로 연관 지을 수 있죠? 그렇게 먹고 사는 것도 귀찮아? 그것도 키 때문에 방패를 치고 싶어? 똥 싸는 소리 하고 있네 그냥 아주. 키 160이 나도 연봉 4천원 찍었다. 믿겠다고? 나 최근 직장이야. 1년 한 4개월 전까지 다니던 직장이야. 연간 총 지급액 4천 보여? 아니라 해보지? 뭔 키가 작아서 사회생활을 못해. 개똥 싸는 소리 하고 있네 진짜. 키 하나도 상관없어. 그냥 내 능력 깜냥에 따른 대가가 따라올 뿐이야 사회생활은. 하, 진짜 좀 작같은 논리 좀 그만 갖다 대요. 누군 또 이렇게 말하겠지?
키뿐만 아니라 다른 것도 가정환경 안 좋은데요.
아, 가정학대 당하고 20대 초반 때 가출한 사람이야. 돈 100만 원 들고 지하철 노숙하고 고시원방에서 시작했어. 더 변명해봐. 더 악조건 갖고 와봐 이것보다. 뭘 더 처참한 배경을 갖고 있는데 도대체. 마지막.
여자친구가 저보다 키 커서 자존감 떨어져요.
니들은 그냥 죽으세요. 아니 여자친구가 괜찮다고 사귀어줬잖아. 왜 지랄이야 도대체. 키 보면 키 본다고 야랄이고 키 괜찮다고 해서 넘어가서 연애하면 그것 갖고 지랄하고 이래도 야랄 저래도 야랄 뭐 어쩌라는 건데 도대체. 여자 보고 무슨 장난에 맞춰야 돼? 이러니까 여자들이 키장남이랑 사귀어봤는데 피해의식 개쩔고 짜친다 이 소리가 나오는지 진짜. 니들 때문이야 니들 때문에. 가만히 멀쩡히 잘 살고 있는 키장남한테도 이상한 프레임 씌워지잖아 니들 때문에. 니들이 하는 행동이 여자가 키로만 남자 판단하는 잣대의 정당성을 주고 있잖아요 지금. 같은 키장남끼리도 적폐라니까. 아니 그럼 연애하고 있는 여자친구 키를 줄여야 돼? 자기보다 더 작은 여자를 만났으면 되잖아. 왜 이제 와서 뭐하는 짓입니까 이게. 그깟 키 하나 좀 작은 걸로 여자한테 피해의식을 느껴? 세상에 어쩌냐. 나중에 밖에 나가서 사회생활하면 나보다 잘난 연놈들 넘쳐날 건데 그땐 그 피해의식 어떻게 감당할 건데. 미안하지만 키 작은 건 밖에 나오면 아무것도 아니야. 님들은 그 키가 지금 절망적으로 느껴지지? 멀었어. 님들이 앞으로 느낄 절망에 비하면 100분의 1도 안 느낀 거야 그거. 여기서 겨우 피해의식을 그런 걸로 느껴? 진짜 뻑큐다. 키장남들 현실을 말해줄까? 님들이 키 작고 입구컷 당하고 세상이 불리하다 이런 것들 있지? 사람들이 님들 그런 모습 보면 무슨 마음 가지는 줄 알아요? 알바노야 알바노. 당신 키 작아서 부들부들 대는 거 아무도 좆도 관심 없어. 불쌍한 모습 보면서 지나가던 여자가 님들한테 동정심을 느낄 것 같아? 그래서 눈길 한번 더 줄 것 같아? 그냥 뻑큐나 먹어 진짜. 솔직히 이런 애들 많으니까 내가 여자분들에게 키 작은 남자도 괜찮은 사람 있어요 라고 말을 못하겠잖아 말을. 그냥 차라리 키 작은 남들 아예 만나지 마세요 여자분들. 170 이하는 무조건 걸러! 이렇게밖에 말을 못하잖아. 그럼 내가 키장남들이 계속 이따구로 나오면. 키장남이면 작은 건 어쩔 수 없지. 자기관리 빡세게 하고 열심히 사는 모습이라도 보여라. 키가 진짜 크리티컬하게 거슬리지 않은 여성분들한테 키 작은 남자도 괜찮은 사람 있다고 내가 당당하게 얘기할 거 아니야. 아니 세상 불공평하지. 누구는 뭐 유전자 좋게 태어나서 키 크고 비율 좋고 이렇게 태어나고 나는 존만하고. 세상은 원래 불공평한 거야. 그걸 이제 알면 어떡해. 그걸 나이 20대 중반 처먹고 깨달으면 어떡해요. 알았으면 빨리 뭐라도 어떻게 살아 제발. 인생에 단점이 있으면 그걸 빨리 인지하고 파해할 생각을 해야지. 세상 탓하고 여자 인식이 변하길 기다리는 게 무슨 그게 비효율이야 그게. 내가 키 작은 남자라니까 언젠가 이런 나의 불쌍한 키 작은 걸 바라봐줄 여자가 있을 거라고 뭐 identify라도 하시게. 요즘 댓글창에 또 키장남들이 보이길래 제가 한번 또 터는 작업 한번 했는데 저 진짜 감히 한국에서 키장남의 삶을 살고 있는 사람이라 얘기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안 되는 것 같고 붙잡고 있지 마 제발. 효율이 나오는 걸 하라고. 감정적으로 세상 그만 보고 계산기를 두드리라니까. 감정을 빼고 꼽지 열받지. 내가 이런 말 하니까 키장남들 부들부들하지. 이렇게 말하는 내 입 다물게 해줄 만큼 멋지게 살아서 다시 와봐. 그럼 되지? 알아서 하슈.